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이트 감성으로 꾸며진 멋진 gaming PC를 한 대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PC를 구매하신 고객님께서는 오래 전부터 카카오톡 1대1 상담으로 문의를 하셨고요. 최종적으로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외관으로 조립까지 의뢰를 요청해 주셨습니다. 일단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외관에 PC 영상을 보내주셨고요. 최대한 비슷한 구성으로 모든 하드웨어를 선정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조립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 이번 PC는 무려 455만원으로 구성된 고가의 화이트 감성 PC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스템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CPU는 인텔 Core i9 13900K입니다. 14900K와 성능 차이는 크지 않고 조금 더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13900K를 선택하셨습니다. 마더보드는 화이트 감성을 위해서 기가바이트의 Z790 AERO G 모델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메모리는 삼성전자의 시금치 메모리고요. 32기가 2개, 총 64기가로 구성을 요청하셨고요. 브라보텍의 스톰마일 네오 ARGB 화이트 메모리 방열판을 장착해서 튜닝과 cooling까지 함께 요청을 하셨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메모리 중 2개만 진짜 메모리고요. 나머지 2개는 방열판만 장착된 더미 메모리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 역시 화이트 감성을 위해서 기가바이트의 GeForce RTX 4070 Ti AERO OC V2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그래픽카드 냉각팬에 LED가 별도로 점등되지 않는 부분이 아쉽긴 한데요. 고객님께서 케이스 하단에 별도의 ARGB strip을 설치하신다고 합니다. 저장 장치는 삼성전자의 980 프로 2TB NVMe M.2 SSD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케이스 후면에 장착된 power supply는 안텍의 네오 에코 1000W full modular 화이트 제품으로 구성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조립된 케이스는 하이트의 Y60 Snow White 모델입니다. 물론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독특한 외형으로 인기가 좋은 케이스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싸이오닉의 custom sleeving 케이블 all white 색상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24핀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CPU 냉각을 위한 일체형 수냉 쿨러는 NZXT의 크라켄 엘리트 360 RGB 화이트 제품으로 구성되었고요. 이 일체형 수냉 쿨러의 기존 냉각 팬과 케이스에 추가로 장착된 냉각 팬 모두 NZXT의 F120, F140 RGB 듀오 제품으로 모두 깔맞춤 구성을 요청하셨습니다. 이 일체형 수냉 쿨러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이 비싼 냉각 팬 모두 교체를 요청하셨습니다. 이 케이스에 장착된 냉각 팬 가격만도 대략 30만원 정도 구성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시스템 내부의 LED 색상은 마더보드에 장착된 메모리 방열판과 그래픽카드는 기가바이트의 RGB 퓨전이라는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제어가 가능하고요. 나머지 냉각 팬과 일체형 수냉 쿨러는 NZXT의 CAM을 이용해서 별도의 제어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이 NZXT 냉각팬 LED 제어가 정말 극악으로 귀찮은 부분이 있거든요. 일단 세부 LED 제어는 별도로 고객님께 설명드릴 예정인데요. 아마 화이트로 세팅해 놓고 쭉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화이트 감성으로 멋지게 꾸며진 고객님의 PC를 소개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게이밍 PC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 위에 카카오톡 1대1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멋진 시스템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